항상 즐겁고 행복하길 바라는 아이바라기 엄마 아빠에게 아이와 함께하는 안전 이야기.
조심조심 친구들. 따뜻하고 아늑한 우리 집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안전할 것 같지만 집에서 제일 많이 다쳐요. 작은 장난감을 삼키거나 비비탄 알을 삼키면 안 돼요. 우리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사용 나이를 확인해 주세요. 집안 곳곳에 가구도 조심해야 해요. 떨어지거나 부딪히면 큰일이에요. 아기 침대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안전해요. 질식할 수도 있어요. 창문 블라인드 줄을 잡고 장난치는 것도 위험해요. 줄은 바닥에서 팔십 센티미터 높이에 맞춰주면 좋아요. 음식을 하는 주방에는 뜨겁고 위험한 것들이 많아요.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뜨거운 것에 함부로 손대면 안 돼요. 밖에서도 우리가 쓰는 제품들이 많은데요. 집안에서뿐 아니라 밖에서도 꼭 조심해야 해요. 유모차를 탈 땐 꼭 안전벨트를 해주시고요. 자전거나 인라인을 탈 때는 꼭 보호대를 하고 좁고 위험한 길이 아닌 공원이나 자전거 길을 이용해야 해요. 자전거나 인라인을 탈 때는 빠르게 달리면 멈추기 힘들어요. 사람들이나 자동차에 부딪혀서 자칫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항상 조심해야 해요. 눈에는 안 보이지만요. 우리가 입는 옷이나 학용품, 장난감에서도 나쁜 물질이 나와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대요. 우리들의 옷도 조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옷에 달린 단추나 장식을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지퍼나 옷에 달린 끈도 조심해야 해요. 제품 안전을 잘 지켜서 우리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